이들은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정수기물을 먹고 있었다. 이들에게는 정수기물로 조리된 음식이 제공되고 있었다. 정수기물을 주로 마시는 도시학교 아이들. 결과는 놀라웠다. 도시 초등학생의 경우 10명 중 6명이 칼슘 부족 현상을 보였다. 반면 농촌 지역 학생들은 1명을 제외한 나머지 9명은 정상치였다. 마그네슘 부족 현상도 확인됐다. 도시 학생의 경우 7명, 농촌 학생은 5명이 마그네슘 부족 현상을 보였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울산과학대학에 정수기물과 수돗물의 미네랄 함유 분석을 의뢰했다. 물속에 함유된 각종 미네랄의 성분과 양을 분석할 수 있는 최첨단 분석기. 분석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다. 정수기를 통과한 물은 대부분의 미네랄이 제거됐다. 정수된 물은 증류수 상태였다. 미네랄이 부족한 물을 오랫동안 마실 경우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 최근 이 병원엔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가 늘고 있다.
어릴 때
까닭 모를 두통과 불면증 등으로 병원을 찾은 30대의 임효정 씨.
큰 걸 하려고 그러지 말고 집안에 어지러운 것 자체는 어때요? 몽롱해서 오히려 더 심해져
가정의학과 유병행 교수는 원인도 뚜렷하지 않은 이런 증상에 대해 미네랄과의 연관성에 주목하고 있다. 검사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지나면
임효정 씨에게 심각한 미네랄 부족 현상이 발견된 것이다.
좌측에
두통이나 불면증의 원인도 미네랄 부족인 것으로 판단됐다.
전번에 MRI.
그녀 역시 정수기를 설치해두고 있다. 이 물을 그대로 마시기도 하고 음식 조리에도 사용한다.
드.
딸에게 먹이는 분유도 이 정수기 물을 이용하고 있다. 미네랄이 전혀 없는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물. 이 물로 탄 우유를 먹여도 괜찮은 것일까? 수돗물과 미네랄이 없고 pH가 산성인 역삼투압 정수물을 각각 준비, 물고기를 넣었다.
그리고 24시간 후 놀라운 현상이 목격됐다. 수돗물의 경우 물고기가 모두 살아있는 데 반해 정수기물의 경우 10마리 중에서 8마리가 죽고 말았다. 독일 본대학 수질연구소에서 검사 결과가 나왔다. 역삼투압 방식으로 정수한 물의 식수 기준 분석에 대한 결과 보고서. 박테리아와 세균 기준치를 초과했다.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정수기 물이 미네랄이 전혀 없는 산성수라는 사실이었다. 또한 정수기 물은 독일 음용수 기준에 미달이며 장기간 섭취할 경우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보고서였다. 이번엔 남녀 2명에게 역삼투압 정수기물을 마시게 하고 혈액 상태를 관찰했다. 마시기 전에 비해 적혈구가 엉키기 시작했다. 역삼투압 정수기물은 오히려 혈액순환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것으로 드러났다.
없는 물보다는 다양한 미네랄을 갖고 있는 물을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대사 활동을 도와주는데, 촉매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